예언자의 말이 맞다면 전쟁 노래 부족의 기지는 저 산마루 너머에 있을 걸세. 슬슬 전투 준비를 해야겠네.
알고 있어, 케른. 난 그저 내가 동족을 상대로 싸울 날이 올 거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스랄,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 영혼 보석을 사용하면 당신의 친구 헬스크림을 다치게 하지 않고 영혼만 사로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영혼 보석을 곧바로 우리 기지로 가져와야 해요. 그래야만 악마의 지배로부터 그를 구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정말 고맙소, 제이나. 이런 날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소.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지로 돌아가 당신을 최대한 돕겠어요. 행운을 빌어요, 여러분.
정령들이 자네의 주위에서 요동치고 있네. 그들이 자네의 고뇌를, 슬픔을 느끼고 있네.
케른, 헬스크림은 나에겐 친형제와 같소. 하지만 그의 부족은 악마의 세력에 무릎 꿇었소. 내가 그를 구하지 못하면 나의 동족은 영원히 저주받은 삶을 살아야 할 거요. 로클레갈 노갈,
불렀소 대족장.
꿈을 대지 마라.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폭풍이 다가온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우리를 위하여.
뼈마디가 쑤시는군.
연구 완료.
로클레갈 노갈,
네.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좋아요.
좋아. 네. 네. 일하자, 일.
로클레갈 노갈. 좋아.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힘을 내게 젊은이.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뼈마디가 쑤시는군.
로클레갈 노갈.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온다부. 로클레갈 노갈.
작업 완료죠.
무슨 일?
작업 완료. 작업 완료.
기꺼이 합조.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꿈을 대지 마라. 로크나라시.
폭풍이 다가온다.
인간의 충실한 개 같은 것들. 우리는 이제 불타는 군단만을 따른다.
이스메알로 보라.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갈 노갈. 명예를 위하여.
도움이 필요한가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일하자, 일.
명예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폭풍이 다가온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둠해머를 위하여.
작업 완료.
로클레갈 노갈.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로클레갈 노갈.
뼈마디가 쑤시는군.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갈 노갈.
준비 완료.
폭풍이 다가온다. 기꺼이 그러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준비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꿈을 대지 마.
스랄, 하늘이 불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폭풍이 아니야. 선조들이시여. 모두 단단히 준비해라. 힘을 내라, 나의 전사들이여. 너무 늦기 전에 헬스크림에게 가야 한다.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죠?
로클레갈 노갈.
나를 인도하시오.
준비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마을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연구 완료. 연구 완료. 연구 완료.
무슨 일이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무엇이 필요하오? 호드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준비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연구 완료.
좋아요, 좋아.
꿈을 대지 마라. 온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준비 완료.
온네.
로클레갈 노갈.
무슨 일이죠?
작업 완.
완료. 네. 기꺼이 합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작업 완료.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둠해머를 위하여. 로클레갈 노갈.
나를 인도하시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꿈을 대지 마라. 꿈을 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로클레갈 노갈.
폭풍이 다가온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로클레갈 노갈.
이어 슈샤메. 힘을 내게 젊은이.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폭풍이 다가온다.
연구 완료.
천천히 둘러보라고.
이시노포라.
연구 완료.
이어 슈샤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물대지 마라.
완료.
정령들이 동요하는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내가 로카.
힘을 내게 젊은이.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명예를 위하여
폭풍이 다가온다.
준비 완료.
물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엇이 필요하오?
명예를 위하여.
준비 완료.
문다부.
준비 완료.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하자, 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완료.
문다부. 좋아.
뼈마디가 쑤시는군.
좋아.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후를 맞이해.
힘을 내게 젊은이.
문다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꿈을 내지 마라.
불렀소 대족장.
문다부.
네.
뼈마디가 쑤시는군.
로크나라시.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좋아요, 좋아.
좋아. 로크나라시.
폭풍이 다가온다.
둠해머를 위하여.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명예를 위하여. 문다부. 좋아.
무슨 일이오? 그리하겠소.
최후를 맞이해.
날 부르는 소리 말씀만 하시지.
명예를 위하여.
폭풍이 다가온다.
어디로 갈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문다부.
힘을 내게 젊은이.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록타 적적.
불렀소 대족장.
꿈을 내지 마라.
누굴 처치할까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무엇을 갈망하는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뭘 할까요?
나를 인도하시오.
온다부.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알겠소.
명예를 위하여
힘을 내게 젊은이.
꿈을 대지 마라.
뼈마디가 쑤시는군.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좋아.
내 도움이 필요한가?
명예를 위하여
응? 다부, 다부.
꿈을 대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폭풍이
내가 바로
있습니다.
다가온다.
네?
대족장이다.
네.
꿈을 대지 마라.
마나가 부족합니다.
로클레가 노가.
무슨 일이오?
정령들이 동요하는
뼈마디가 쑤시는군.
마나가 부족합니다.
로클레가 노가.
뭘 원하십니까? 록타르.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폭풍이 다가온다.
작업 완료.
정령들이 동요하는
힘을 내게 젊은이.
로클레가 노가.
좋네.
꿈을 대지 마라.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
폭풍이 다가온다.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네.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일하자, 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꿈을 대지 마라.
연구 완료.
온다부.
뭘 원하십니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무엇이 필요하오?
어디로 갈까요?
무슨 일이오?
로클라라시. 둠해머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최후를 맞이해라. 온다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예를 위하여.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로클레가 노갈.
작업 완료. 완료.
로클레갈 노갈.
불렀소 대족장.
현명한 선택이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뼈마디가 쑤시는군.
명예를 위하여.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정령들이 동요하는 물대지 마라.
폭풍이 다가온다.
노클레가 노갈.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누굴 처치할까요? 뭡니까?
둠해머를 위하여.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뭘 할까요?
물대지 마라.
뭡니까?
좋아.
어디로 갈까요?
연구 완료.
누굴 처치할까요? 뭡니까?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뭡니까?
힘을 내게 젊은이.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어디로 갈까요? 뭘 할까요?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온다부.
뭡니까?
뼈마디가 쑤시는군.
어디로 갈까요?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누굴 처치할까요?
명예를 위하여.
힘을 내게 젊은이.
무엇이 필요하오?
뭘 할까요?
뼈마디가 쑤시는군.
뭡니까?
폭풍이 다가온다.
어디로 갈까요? 뭘 할까요?
뭘 도와줄까?
도움이 필요한가?
무엇을 갈망하는가?
누굴 처치할까요?
물대지 마라.
힘을 내게 젊은이.
정령들이 동요하는
어디로 갈까요?
뼈마디가 쑤시는군.
어디로 갈까요?
노클레가 노가.
누굴 처치할까요?
폭풍이
물대지
뭘
다가온다.
마라.
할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 좋아.
뭡니까? 뭡니까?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뭘 도와줄까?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네? 네? 좋아요, 좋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어디로 갈까요? 네.
노클레가 노가. 꿈을 대지 마라.
어디로 갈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
그리하겠소. 현명한 선택이오.
꿈을 대지 마라.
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뭡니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굴 처치할까요?
노클레가 노가.
힘을 내게 젊은이.
노클레가 노가.
뭘 할까요?
내가 바로
누굴 처치할까요?
무엇을 갈망하는가?
대족장이다.
다 띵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어디로 갈까요?
꿈을 대지 마라.
뭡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할까요?
노클레가 노가.
어디로 갈까요? 뭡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
누굴 처치할까요?
뭘 할까요?
뼈마디가 쑤시는군.
꿈을 대지 마라.
뭘 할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
뭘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꿈을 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뭡니까?
대지모신이 자네
로클레갈
뭘 할까요?
곁에 있네.
노갈.
어디로 갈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원하십니까?
무엇을
정령들이
뭡니까?
갈망하느냐?
동요하는 로클레갈 노갈. 꿈을 대지 마라.
누굴 처치할까요?
꿈을 대지 마라.
폭풍이 다가온다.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뼈마디가 쑤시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폭풍이 다가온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로클레갈 노갈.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힘을 내게 젊은이.
로클레갈 노갈.
힘을 내게 젊은이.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기꺼이 그러지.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폭풍이 다가온다.
로클레갈 노갈.
뼈마디가 쑤시는군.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힘을 내게 젊은이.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꿈을 대지 마라.
뼈마디가 쑤시는군. 이시노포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폭풍이 다가온다.
로클레갈 노갈. 좋아.
대지모신이 자네 곁에 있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온다부.
뼈마디가 쑤시는군.
그로마시, 나와 함께 가야 하오.
그래, 날 어디로 데려가겠다는 건가, 꼬마야. 운명이 내 앞에 있거늘. 만노로스 군주님이 이제 우리의 주인이다.
누구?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요?
아, 스랄. 넌 언제나 악마들이 우리 종족을 타락시켰다 믿었지만 그건 반쪽짜리 진실이야. 우린 드레노에서 우리의 의지로 악마에게 굴복했지. 다른 족장들과 나는 만노로스의 피를 마셨다, 스랄. 이 저주는 우리가 받아들인 거란 말이다.
그대는 이 저주를 우리 동족에게 불러온 거요? 자진해서! 으아! 꿈을 대지 마라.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그런 맛이.
스랄, 이제야 깨달았네. 미안하네, 정말. 미안해.
사과 따위는 집어치우시오. 지금은 우리의 동족을 구하는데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오.
만노로스. 계곡에서 만노로스를 상대해야 하네.
그럼 어서 갑시다. 그 빌어먹을 녀석을 기다리게 두지 말고.
예상대로군. 네가 올 줄 알았다. 위대하신 헬스크림도 함께 오셨군. 그놈의 피는 내 것이다. 태생부터 천한 네 종족이 그렇듯. 노력은 가상하다만 부질없다. 저 애송이는 널 구원하려고 했지. 네 영혼 속에 무엇이 불타는지도 모르고. 하지만 넌 알고 있을 거다. 우린 결국 같다는 걸.
스랄, 피의 안개가 걷혔네. 내 몸에 흐르던 악마의 불꽃이 꺼졌고 <laughs> 이제야 내 자신을 구했어.
아니요, 친구야. 그대는 우리 모두를 구했소.